아, 너무 작다.
엄청납니다.
여기는 부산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파도 타기 하나, 둘, 셋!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앞에서 뛰어. 하나, 둘, 셋! 누군 안 만났던 것 같은데요?
아니 근데 앞에서 뒤로 가는 것도 굉장히 멋있네요.
와. 다들 이러고 싶으셔서 저희 콘서트에 어떻게 오셨나 몰라요.
저희가 1집 투어 콘서트랑 지금이랑 굉장히 좀 다른 것 같아요.
달라요. 1집을 생각하고 오신 걸 수도 있어요.
네, 1집 투어 콘서트에서는 굉장히
앵콜! 앵콜! 여러분, 듣고 싶으신 곡 소리 질러보세요! 소리가 골랐습니다. I'm coming now! 기억하세요? 그 부분 기억해요? 아, 저희가 사실은 1집 아이돌 그룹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춤이랑 이런 게 콘서트 굉장히 많았는데 저희가 그때 한번 크게 데이고 연습실도 댄스 연습실에서 연습을 했었거든요. 진짜로.
지난주에는 아모르 파티가 굉장히 인기가 있었는데 오늘은 I'm Coming Now로
추억의 I'm Coming Now.
어떻게 가능할까요,
괜찮을까요, 형님?
저희 브릿지부터 좀 틀어주세요.
형님? 지금 몇 시간?
와, 다 기억하네.
아, 그럼요.
저희가 1집에 I'm Coming Now였습니다. 몇 년 전에.
저희가 이걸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저 되게 열심히 쳤거든요, 그때.
아, 네.
그래서 빨리 하는데 아, 저 오늘 집에 가서 들어와야겠다.
다시 연습합시다, 이거.
다시 하는 걸로.
다시 해야겠다.
네, 아우,
하나만 하기 좀 아쉬워지는데요, 지금?
했는데 더 듣고 싶은 곡 있으세요?
네.
아니,
Holding 나왔어요. Holding.
아,
우리 암커밍 춤을 췄으니까 또 우리 군무가 있잖아요.
아, 제가 여기가?
왼쪽 가가 어디지? 나 어디지?
아, 네, 맞아요. 이거예요. 아, 왼쪽 먼저.
왼쪽을 먼저 갔어요.
왼쪽부터 갔나요? 아니요, 오른쪽부터 갔어요.
맞아요. 왼쪽부터.
어디 한번 난장판이 돼보자. 어? 네, 여긴가? 왼쪽부터 할게요. 형님 파 F 한번.
그럼
I
용훈 형님 부탁드립니다.
어디 가죠? 내가 미쳤다 미쳤어. 아니 이런 끼를 가지고 어떻게 얌전한 노래를 할 수가 있죠? 와, 이러고 나서 저 아,
와, 정말 저희가 새삼 우리가 이제 2년차 그룹이잖아요.
네, 네네, 그쵸.
새삼 레퍼토리가 그래도 꽤 많이 생겼구나라는 느낌이 들어요.
정말요, 정말 많아요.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눈과 귀를 즐겁게 해드릴 수 있는 팀이 되었다는 사실이 굉장히 좋습니다.
갑자기 생각난 건데.
뭐요? 갑자기요? 뭐예요? 얘기해줘봐요.
잘못된 만남! 잘못된 만남! 잘못된 만남!